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바겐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디젤 모델이고요. 음, 실내 내장재랑 이제 외관이랑 좀 안 맞아서 보니까 신형 개조를 해두신 것 같아요. 저희도 신형 개조를 아직 해본 적은 없는데, 음, 이런 거 보니까 꽤 이뻐 보이기도 하네요. 근데 이런 데를 보면 약간 이렇게 단차가 안 맞는 듯한 이런 하얀색 틈 같은 게 보이죠. 이런 거는 있는데, 네, 이 정도면 뭐 훌륭해 보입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해드릴 작업은 어질리티 버튼 작업이에요. 핸들 하단에 어질리티 버튼이 AMG 모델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 요거는 이제 디젤 모델인데 여기에 추가를 해볼 겁니다. 어질리티 버튼은 구형과 신형 모델이 있는데 비용 차이가 크지 않아서 대부분 신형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우선 고객님께서 타이어 공기압 표시를 피에스아이로 맞춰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는 별도로 코딩을 해드렸고요. 어질리티 셀렉트 버튼을 한번 볼게요. 어질리티 버튼은 구형, 신형 제품이 있습니다. 좌측, 우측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는데요. 디젤 모델에서 먼저 어질리티로 인식해주는 모듈을 설치해 줘야 되고요. 거기에다가 어질리티 버튼을 추가해 줘야 됩니다. 여기에는 지금 배기랑 오토 스탑 돼 있죠. 요거를 누르면은 이제 설정이 바뀌어요. 설정이 바뀌는 거는 화면에서 체크가 가능합니다. 저기 중앙에 배기 표시된 게 글자가 바뀌는 게 보이시죠? 오토 스타트 누르면은 계기판에서 껐다 켜져요. 계기판 상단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껐다 켜지는 거 볼 수 있죠. 우측에 어질리티를 변경을 하면은 계기판하고 중앙 모니터에서 전부 적용이 됩니다. 모니터 화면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리면은 모니터에서 적용되는 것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런 아이템들 사실 엄밀히 따지면 뭐 요런 데 버튼을 통해서 활용하시거나 다른 데 버튼 요런 데를 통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굳이 쓰는 이유가 뭐냐 이러면은 그냥 정말 단순히 이뻐서거든요. 네, 있으면은 정말 이쁩니다. 핸들이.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를 할게요. 끝.